Alright, 조씨플 플레이를 보여줘.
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잘 모르겠네요. 오, 바스티온 또 있어? 아유.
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
아, 또 해킹이야? 아이, 나. 아,
이 나쁜 새끼!
저 바스티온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아유.
내가 왜?
와. 아, 받쳐주는 사람이 없어. 아, 이렇게 하는데 딜금이면
완전히 나가린데.
현실이다. 내가 꼼짝하겠어.
씨, 돌겠네. 돌겠네. 야, 근데 나 힐을 <laughs> 그럴 수 있지.
닥쳐 이 병신 새끼야.
야, 나 힐 좀 줘라. 힐 좀, 힐 좀, 힐 좀, 힐 좀. 나하!
내 이거 족같.
야, 이거 뚫을 수가 없겠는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야, 겐지 딸핀데? 못 잡아, 혹시? 와, 이게 왜 안 죽어? 아, 진짜 쉽지 않다, 오늘. 뭐야, 먹는 거야, 혹시? 오우, 씨, 어떻게 밀었어?
누구인가?
야, 얘 딸핀데? 뭐야, 왜 안 죽어? 오케이. 쟤 딸피잖아, 겐지. 못 잡아? 나이스.
현실이다.
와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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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나 없다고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Nice.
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.
오호. <laughs> 아, 나 보고 말았다. 아, 겐지 불쌍해서 어떡하냐. 어? 와.
내가 걔 호구로 보이니?
나도 순정이 깡패가 되는 거야?
아, 야, 오늘 삼검 장난 아닌데? 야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Nice. 와, 오늘 삼검 몇 개 나온 거야? 이번 판에서 벌써? 괜찮은데. 예. <laughs> 좋아, 좋아. Nice. 아, 괜찮았다. 오, nice한데.
Alright, 조씨플 플레이를 보여줘. Do the thing.